안녕하십니까. 연예가 이슈와 화제, 궁금한 비하인드를 풀어보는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이 짧은 시간 내에 5만을 넘겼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관심과 격려, 성원 덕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녁 구독자 5만 달성 감사 이벤트 라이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현역 가수들이 펼치는 트로트 오디션 현역 가왕이 중후반을 넘어가면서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7회가 방송됐습니다. 시청률 13.9%를 찍었죠. 매주 자체 시청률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8회째인데요. 바로 내일이죠. 16일 방송되는 현역 가왕에서는 준결승에 진출하는 14명의 참가자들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9회 10회 준결승전을 통해 10명이 압축됩니다. 과연 누가 최종 탑7의 명단에 올라갈까요? 갈수록 흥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역 가왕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주인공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전유진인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특정 후보에게 포커스를 맞추려는 의도는 1도 없습니다. 굳이 그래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알다시피 누가 최종 탑7에 합류하고 누가 우승을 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마지막 회까지 가능성의 키는 오직 시청자들이 쥐고 있습니다. 3년 전이죠. 전유진은 2021년 미스트롯2에 출전해 주목을 받았던 주인공입니다. 중학교 2학년 앳된 소녀에서 지금은 한층 성숙한 트로트 대들보로 성장했습니다. 전유진은 당시 대국민 투표 순위에서 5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기대를 모았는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준결승 문턱에서 고배를 마신 뒤 지금까지도 충격의 이변으로 남아 있습니다. 분명 의외의 결과였음에도 전유진은 오히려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탈락 직후 자신의 SNS에 이런 글을 올렸었죠. 미스트롯2를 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경험했다. 굉장히 많이 성장한 것 같다. 부족한 저를 응원해 주신 우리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 더 발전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전유진은 경연을 지켜본 수많은 시청자들과 팬들의 아쉬운 마음을 거꾸로 위로하고 달랬습니다. 지금 다시 돌이켜봐도 중학교 2학년 소녀가 한 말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어른스럽습니다. 전유진은 또 제가 떨어져서 아픈 마음보다 매일 문자 투표 하트를 보내주신 팬들의 마음이 아플까봐 걱정했다. 바르고 착한 어른으로 커서 마음을 치유하는 노래를 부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든 경연은 승자와 패자가 있게 마련이고 아무리 치열한 다툼을 벌이더라도 결과에 승복하는 모습은 늘 감동으로 와 닿습니다. 아마도 3년이 지난 지금 그래서 더 성숙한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가슴을 파고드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전유진은 오디션 출신 가수 중에서는 TMA에 초대받은 유일한 여가수이기도 합니다. TMA는 제가 몸담고 있는 더팩트가 매년 주최하는 뮤직 어워드인데요. BTS, 임영웅, 세븐틴, 스트레이키즈, 싸이, 뉴진스, 엔믹스 같은 최정상급 스타들이 총 출동하는 글로벌 음악 시상식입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2에서 중간 탈락했음에도 지난 2021년 TMA 팬앤스타 최다 득표상 여자 부문 최애의 여자 트로트 스타로 등극했습니다. 그의 남자 부문은 임영웅이었습니다. 현재까지 TMA에는 미스트롯 시즌 1, 2에서 경쟁한 탑7이나 우승자를 통틀어 누구도 초대받은 일이 없습니다. 이 점을 고려하면 전유진의 실력과 명성은 이미 객관적으로 인정받은 셈입니다. 당시 제가 전유진을 섭외하면서 엄마와 소통한 기억이 생생한데요. 전유진은 집이 포항인데다 당시 중학생 신분이어서 심야까지 진행되는 뮤직 어워즈에 장시간 출연하는 게 본인도 부담스럽고 주최 측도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전유진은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영상으로 진행한 수상 소감에서 전유진은 100% 팬분들의 투표를 받은 상이어서 더 행복하다며 특유의 해맑은 미소를 지어보였습니다.
제가 드디어 어제 서울을 방문해서 팬앤스타 트로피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좋은 상을 받게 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 팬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유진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현역가왕을 통해 서력을 벼르고 있습니다. 그 사이 성인 가수처럼 성큼 성장한 모습도 놀랍지만 더 독하게 준비한 듯 눈빛만 봐도 각오가 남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경연을 지켜보는 시청자들도 전유진의 호소력 짙은 음색과 가창력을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역가왕의 총괄 연출자는 미스트롯 1, 2와 미스터 트롯을 탄생시킨 서혜진 크레아 스튜디오 대표입니다. 미스트롯 2에서 탈락한 전유진이 이번 현역가왕으로 재도전하는 모습을 어떻게 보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제가 지난 연말 서피디를 인터뷰하면서 직접 만났는데요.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전유진의 성장은 정말 놀랍다. 더 강해져서 돌아온 느낌이다. 하지만 경쟁자는 모두 기본기가 탄탄한 현역 가수들이다. 어떤 이변이 생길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렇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본선 경연을 벌이고 있는 다른 우승 후보군들도 모두 각자의 매력적인 비밀 병기 하나씩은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경쟁자들 스스로 유독 전유진을 경계합니다. 왜 그럴까요? 가요계에 뉴진스가 있다면 트로트계에는 유진스가 있다. 마스터로 참여하고 있는 가수 대성이 전유진의 무대를 평가하면서 한 말인데요. 물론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무대 당일 해당 가수의 컨디션에 따라 직전과 상반된 평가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트로트 가수 전유진을 클로즈업 해봤는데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특정 후보에 포커스를 맞추려는 의도는 없습니다. 앞으로도 다수가 관심을 갖는 인물이나 현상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면 누구든 가감없이 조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